네, 전 회장님 이번이 첫 영화 데뷔라고 들었는데 뭐 전 회장님이 너무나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들 꿀잼을 예약하시려면 꼭 보러 오세요. 전 회장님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 자, 이시언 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현무 형님 이번에 구스베이비 예, 많이들 보러 와주십시오. 예, 파이팅!
네.
예, 현무 형님이 그 거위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좋은 거위 연기 기대하고 아, 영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
아, 감사합니다. 성훈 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현무 형 응원하러 왔습니다. 구스베이비 꼭 어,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현무 형 화이팅!
아, 감사합니다. 나 혼자 산다 팀 이제 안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